몽하.
좌측 깜빡 좋고. 그렇지. 밀러도 맞지?
안 가는데? 뭐야?
간다. 사이드.
어? 아.
사이드. 사이드. 중간에 딱 그게 나와야 돼. 그래야 초보자가 아니지.
뭐라고?
아무 차라도 끄면 내 차라고 그 말이 아니나. 자. 마음
운전 부심 대박이네.
편하게 다 아무렇게나 다 한다고.
나도 잘하는데.
이 차에 마차가 아니냐. 그죠? 악셀에다가 이 차가 그래서 이런 것 같다 이래.
나도 초보 3개월 차 치고 잘하거든.
니도 잘하지 진짜. 니가 아빠가 그거 빠꾸 하는 건 니가 공식을 가르쳐줘가 니가 그래 잘하는 게 공식. 저미야 공식이 있어. 그게 뒷발통에 아까 말아주는 그거 딱 나오는 것도 더 나오는 공식.
난 처음 듣는 얘긴데.
한 시간 갈때 뒷발통이 그것서 나 어느 정도 나갔을 때 핸들을 꺾으라고. 꺾으면서 이쪽 꺾으면서 이쪽 편에 돼 있나 안 돼 있나?
아빠 운전 집중해. 아빠 앞에 봐, 앞에.
아빠도 이 차에 대한 감이 아직 없잖아.
감이 없어. 아니 그냥 내 차다고 그냥 감이
뭘 아빠 차야. 이제 처음 타면서.
처음 타도 감이 내 차다 내 차다 하는 거는 그마이 감이 다 안다는 얘기지.
어우, 시끄러워. 그래서 가는 곳이 구미라고?
불안하다. 우리 다이어트 해서 아빠한테 밥 이만큼 줬어.
내가 속아 지금 이게 참 이리 많이 많이 먹게.
<laughs> 많이 먹어. 아빠 약간 소상이다. <laughs> 나는 이 차 못하겠다.
그 괜찮다니까 좀. 못하고 그런 거 없어.
이게 차 폭이 내 차보다 너무 넓어.
한참 넓은 니 차는 알라차다니까 이 차태가 막. 야 누구? 봉구가.
모르는 사람 누가?
오! 오! <laughs> 아빠 운전 경력 20년 차 아닌가?
그래 20년만 됐나 지금 완전 무사고다 나는.
앞으로 너무 붙는다.
괜찮습니다. 야 땡겨줘야 뒤 옆에 빠져나가지.
Oh my God.
차가 빠져나가지요. 자, 저 좌회전 받아가 큰 도로가가 니가 해라 했더니.
나 못해.
아니 할 수 있다니까 중요. 니 선수야 니는.
뭘 선수야. 이럴 때만 선수고.
아니 일단은 차를
내 차 타면 오만상 잔소리 하면서. 이 앞에 차보다 훨씬 넓은 느낌인데.
중형차가 넓지. 당연하지. 저 차보다 넓지. 중형차인데. 하고 밑에 하고 맞추고 허리바지하고 그 브레이크 밟아보고 허리하고 허리바지하고.
가까이 해야지.
그래, 한번 밟아보고, 브레이크를 밟아보고.
뭐지?
이제 D, 이제 M 아이가 D 땡기면 돼, 한 번만.
어디가 브레이크? 이거 뭐 누르는데?
그건 필요 없이 그건 땡기면 돼, 조용히. 오케이. 이제 브레이크 밟고 있대, 오케이. 좌측 깜빡이 였고. 깜빡이 여놓고 그렇지. 밀려도 맞지?
안 가는데? 뭐야?
간다. 사이드.
어? 아.
사이드. 사이드. 한번 옆에 봐.
어, 어떡해.
옆에 봐, 오라이. 한번 너무 너무 밟지 마. 처음에 안 가나. 처음에 천천히 밟으라고. 오케이.
아니, 이게 차선에 들어있는 것 같다.
이쪽 박는다.
오, 오, 오.
천천히 밟아, 중아. 지금도 아직까지는. 이제
아니, 지금 40km인데 뭘 천천히.
40km라도 너무 처음부터.
야, 너무 울퉁불퉁거려.
아, 이 중간으로 갈게. 어?
아, 왜 이렇게 승차감이 안 좋노?
이게 내 때문이야.
야.
이게 차 때문이지.
아빠 할 땐 안 이랬는데.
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방법. 저 위에 좀 깜빡이야, 고속도로. 브레이크 밟고, 이제 브레이크 천천히.
뒷사람은 매우 불안해.
수도. 요쪽 차선으로 그냥.
오, 포르쉐다, 포르쉐. 저런 거는 박으면 큰일 난다.
요리 들어가.
포르쉐 차 저거 진짜 예쁘다.
표 받아야 된다. 지금 맨 앞에가 문 여는 게다. 확 늘어보야 되네. 브레이크 밟고 표 받아내.
오, 쉣. 오. 오.
안 돼, 이나.
저도.
아니, 아니, 아니.
누가 지금 새끼야.
아, 걔 꽂아라!
저 우측으로 간다.
어?
다시 뛰다가 살짝 한 밟아봐봐. 그러면 소리가 아니, 조금 더 밟아야 된다. 더 밟.
이게 연식이 오래돼서 인카가.
아니야. 이 차
이 정도 오르막길도 이런 소리가 난단 말이야. 이제 안 나네.
아니야. 그래, 안 난다니까. 그래, 이제 한번 지직하고
이거 내비가 있어야 카메라를 보겠는데?
내비 있어야 돼. 지금 내비 달고 후방 카메라 다를 게야. 주미도 운전하.
내비는 카메라로 하면 되잖아.
오, 소리가.
야, 니 뭐하는데?
아, 조용아, 그래, 한 번씩 그런 일이 있다 하더라.
왜 이래?
이 차 자체가 그렇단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본체 급출발이 아니고, 네가 시기 밟을 때, 그래, 한 번씩 여행하면서, 그제, 이게, 그거.
급출발이야? 턱 멈췄다 다시 가는 거
어.
아, 멍청한 건 아니야.
아니야?
아, 이게, 밟으면서, 그거
아니, 기어가 바뀌는 건가?
야, 이 느낌은 매우
신경 안 써도 돼, 조용아.
<laughs>
심장쿵인데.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못한다.
괜찮아. 이 차가 아니야. 이 차 자체가 그렇대, 주가.
머리차 자체가 그래.
요 차 나왔는 연도 아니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아, 주미야, 들어보라니까, 이념이.
뭘 들어, 아파.
요 차 나왔는 연도가 미션은, 이거 미션 아니나.
차가 막한 거야.
미션 이거 자체에서 이 차가 그거.
엔진 오일 다 돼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뭔가 문제가 있어.
술 문제 있는 게 아니다니까. 이거 자체가.
그래.
아니, 아빠 건강검진 받아봐.
나는 아까 조용히 한번 딱 그런 게 있었는데.
뭐라고 건강검진?
그지 마고, 조용히 그냥 밟고 신경 쓰지 마고, 밟는 대로 밟아봐.
그래, 자동차 검진 받아봐.
자동차 건강검진 받으래.
따라가. 저 차 안 되면 1차선으로 가고.
아, 우리 가족은 너무 지 얘기들만 해.
지금 몇 킬로가 1차선.
80. 1차선으로 가라고?
막 밟고 가.
니 또 그거 멈출 것 같은데.
아니야, 멈추고 그런 게 아니다니까, 조용아.
아니,
금방 이래 윙 하다가 네가 밟으면서 정상적으로 오면은, 그래, 그렇다 생각을 해야.
이거 트라우마다, 아빠.
와, 씨, 나 진짜 실장 난 이러는 줄 알았어.
그렇다 생각하라니까. 전혀 걔 안에 뭐가 이상이고 그거 아니다.
예, 예. 근데 차는 그래도 조금만 밟아도 숭숭 나가긴 해.
밟아. 쭉쭉 밟아. 저차 따라가.
아니야, 그냥 이 정도로 가는 게 맞아.
지금 몇 킬로야?
100,
100km는 가야지.
음,
100 조금 안 된다.
차는 중아, 이거, 그래, 이거 괜찮아, 괜찮아.
오, 오, 왜 이래?
그렇다니까, 그래.
안 괜찮은데?
야, 야, 소리 봐.
신경 안 써도 돼, 그래, 그거는. 그래, 네가 밟는데, 그자, 윙하면서, 그자, 고장이 그런 게 아니야. 이거는 고칠 수가 없대.
이거 에어백은 있나?
야, 백도 에어백 달린 건 뭐던데. 요 차 연도에 이 차 나왔을 때, 그자, 이 차종이 다 그렇대. 그래, 강의를 하고 했는데도, 이거 자체가 그렇대. 그때 나오는 연식이. 어때요? 운전해보니까.
아니, 고속도로는 쉽지.
<laughs> 그럼 저 밟아봐라. 차가 좀 잘 나가는지.
내로 실험하고 있는 거 아이가, 지금?
난 아직 니 맨처럼 많이 운전 안 해봤지.
<laughs>
네가 이제, 네가 처음, 그래, 네가 처음으로 실험이 아니지, 마.
그러니까 내가 실험이가, 지금. 그러니까 내를 가지고 실험하고 있잖아.
시골 실험이면 좀 있으면 니 그래도 가르친다고 내가 니를 주는 거지.
진정하세요.
말 버벅거린다. 아빠 진짜 사랑에 빠졌네.
브레이크하고 악셀레터 밟는 건 알겠지, 이제.
내가 아까 알려줬어.
브레이크 밟는다 하면서 저거 악셀레터 밟으면 안 돼.
요즘이 전에 한번 연수시켰을 때 코너바리
몇 년 우려먹는데.
그때 그거 아빠한테 혼나고 찔찔 울면서 내렸지.
이래 보라고. 여가 연수하기 진짜.
브레이크?
그렇구나.
왼쪽이 브레이크, 오른쪽이 악셀.
그래, 좌측이 브레이크. 그래, 그래. 그러고.
그러니까 오른발로만 왔다 갔다 거려야 된다고.
그래, 오른발로 막, 그자?
아니, 리얼 처음인데.
그러고, 사이드.